캠핑카시대는 편백만 고집하는 이유가요, 향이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열 처리를 한 거고요. 편백 같은 경우는, 짝퉁 같은 경우는 여기에 또 필름만 입힌 게 있습니다. 요, 요 바로 위에다가 필름만 입혀서 편백이 아닌데 편백처럼 한 것도 있고, 핀, 어, 편백 유절에다가 요렇게 이제 코팅만 해서 하는 부분도 있는데, 요렇게 뒤집어 봤을 때 옹이가 없죠. 이게 무절 정품입니다. 무절 정품이고, 요렇게 뒤집었을 때 이렇게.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열 처리된 걸 사용하는데요. 열 처리된 걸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면, 이렇게 보시면 열 처리된 걸 사용해야지만 욕실이 이런 데도 물 흡수를 적게 합니다. 근데 열 처리 안 한 거 하시면 물 쭉쭉 빨아 당겨 갖고 조금 문제가 되는데, 그거를 조금 변형을 적게 주기 위해서 캠핑카 시대는 열 처리된 것으로만 사용하고 있고요. 지금까지 구 년 됐지만 뭐 캠핑카 만들었는데 나무 털어지고 뒤틀렸다 그러신 분 없었고, 본인이 파손이나 부셔먹은 것 같은 경우는 오더라도 우리가 바로 해드렸습니다, 에이에스를. 그리고 지금까지 나무가 뒤틀리고 캠핑카에 잡소리가 났다 그러면 우리가 이 업을 하고 있겠습니까? 고객님들 항의 때문에, 그리고 악성 댓글 때문에, 유튜브 악성 댓글 때문에 우리 문 닫고 폐업해야 됩니다. 하지만 우리가 구 년 된 업체고 오 년 무상 에이에스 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문제없이 캠핑카를 잘 만들고 있고요. 잡소리가 안 난다는 거죠, 결론은. 잡소리 나면 우리 문 닫고 도망가야 됩니다. 하여튼 그렇게 해서 캠핑카 잘 만들고 있습니다. 이상 캠핑카 시대였습니다.